그럴 때는 통수 쳐가지고 내가 먼저 무스 쓰면 돼. 씨발 좆됐다. <laughs> 발사하라우! 발사하라우! 갓나 새끼! 발사하라우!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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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. 어, 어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뭐야? 나 이렇게 노빠꾸로 치고 들어오는 사람 처음 보는데? 남자야? 아니 포세이돈 형님 아가들 어디 갔습니까? 뭐야 이 사람? 쌍랑댐데 이거? 이런 메타는 또 처음 보는데? 뭐지? 남자 딜이 뒤지는데? 야, 안 뽑아. 안 뽑아. 안 뽑, 안 뽑는데 소환수? <laughs> 눈치 보고 있는 거 봐. 마치 그 고수들끼리의 그 싸움에서 어, 움직여, 움직이지 않고 있지만은 수싸움으로 하는, 어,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겠지 하는 그 수싸움을 하는, 어, 빈틈을 찾는 나왔구나. 해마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 죽어버리렴. 씨발 존나 세네. 개씨. 어 씨발 존나 세네. 어 해마 아래쪽에서 못 올라오네. 씨발 올라왔네. <laughs> 올라왔잖아. 올라왔잖아. <laughs> 올라왔잖아. 에라 씨발. <laughs> 아 씨발 올라왔잖아. 아 개아파 씨발. <laughs> 안돼. 아 무서워. 아 무서워 씨발. 와 아, 씨발. 게임 장르 공포 게임이었냐고. 젠장. 서퍼 있어. 안돼. <laughs> 서퍼 있고 파괴승이 있는데 어. 아 개웃기네. 개상남자네. 오케이. 뭐라? 이 사람이 지금 뭘라 그런 거야?
어? 왜 안 튕기지? 어? 내 함정 고장났다. 어? 아, 함정 자꾸 안 맞네? 뭐야? 뭐 제네시스 해보자는 거야? <laughs> 치열한, 치열한 접전이다. 이 녀석 굉장하잖아. <laughs> 어, 존나 긴장감 있네, 씨발. <laughs> 어, 야, 잠깐 분신인데 분신? 안, 안, 안 때려, 안 때려, 안 때려, 안 때려. 다 막아주지, 다 막아주지. 분신 없어지면 때려야지. 안 때려야지. 수고연, 수고연, 튼튼다스네. 튼튼다스네. 절대 뚫리지 않는 편안함. 튼튼다스. <laughs> 뚫리지, 뚫리지 않지. 돌, 뭐지? 뭐지? 에라이 뭐 드세요. 아니? 이속 존내 빠르네. 맞아 이거? 이거 드세요. 아! 왜 나만? 왜 나만? <laughs> 안 돼! 아, 이레이저 존나 아파요. 씨, 미쳤나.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렇게 무빙하면은 지뢰에 반응을 못할 거거든? 그러면은 이걸로 지뢰를 깔아가지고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못 보겠네요. 아니 씨발, 이거! 방탄유리야 이 개새끼야! <laughs> 빠따야! <laughs> 아직 한 빠따 남았다. 어, yes. 개쩌는 컨셉러를 만났구만. 아! <laughs> 트원이 지나 이거? 안 되는구나.
오니? 오니? 오니 뚫린다고? <laughs> 오케이. 오래가 탄 도로. 아! 아! 예? 맞아 이거? 에라이. 아씨! <laughs> 어? 야, 이거 안 되는구나. 이럴 때는 통수 쳐가지고 내가 먼저 무스 쓰면 돼. 씨발 좆됐다. <laughs> 발사하라우! 발사하라우! 갓나 새끼! 발사하라우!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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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. 어, 어 죄송합니다. 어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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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 오지마 오지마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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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아. 응, 개꿀님 뒤졌어요. 선타 잡아주고 떨어졌죠? 막아주고 또또다당. 오 씨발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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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아아 아, 아, 아. 석양이 빵빵빵. 오케이 석양이. 아 이마 그건 사기예요. 이마 그건 사기예요. 제네, 제네시스만 하는 거 아니었냐고. 어 <laughs> 무슨 일이냐고 이거. 오케이. 내, 내 피닉스가 상대해주지. 이 요망한 녀석. 딜교 내가 이긴. 어, 지네? 무슨 일이고? 아 <laughs> 자꾸 딜교 내 지는데? 맞아 이거? 야 이거 내가, 내가 약디국 삑사리 나면 지네 이거. <clears throat> 예, 약디국 집중해서 쏠게요. 음, 딜인데 너무 아픈데 뭐지? 동떡이었나? 그렇게 엄청나게 높은 건 아닌데.
에라이 씨볼. 맞았는데요? 아! <laughs> 어이, 맞았는데요? 걔 존나 웃기네. 뭐지 이거? 나 이 상황 뭔지 모르겠네. 아! 쓰면 알아서 맞아주겠다는 그런, 그런 마인드로 해야겠구만. 맞겠지? 스킬 있을 텐데. 안 되지. 발사하라고! 갓나 새끼를 죽여버리겠어! 뿡빵뿡! 어, 뭐야? 어. 와, 저거, 저 미사일 속에서 한 일 초 정도 버텼네. 그것도 신기하다. 오, 무빙을 친다라? 아! <laughs> 뒤로 돌아오네? 어라? 잘하는데? 쟤네? 이거 무빙을 못 치게 지뢰를 깔아두자. 떨구면 지뢰, 떨구면 지뢰 패턴. 오케이. 아, 씨발. <laughs> 한 발 더 있네. 떨구고 지뢰 패턴. 근데 떨굴 수가 없는데? 야, 이거 안 터져! 야, 미사일 안 터진다. 처음 알았다. 이거 방탄유리야, 이 개새끼야. 빠따 하나 더 있다 그랬죠? 빠따야! 빠따 다 썼다. 휴. 악! 오, 위험. 나이스. 오, 위험. 우, 우, 어, 어, 아니, 어, 아니, 어, 아니, 어, 아니. 에? 에? 아!
에라이. 아! 안 돼! 니마 안 돼. 그건 안 돼요, 니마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! <laughs> 제발. 아, 안 돼요! 그건 안 돼요! 안 돼요, 니마. 하지 마세요. 안 돼요! 안 돼요!